스매박, 스매박.
어?
이거 3판 2선이니까 너 시청자들이 정글 왜 나랑 안 바꾸냐고 욕했지.
음, 음,
이거 한번 보여줄까?
음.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줄까?
하고 싶은 거 다 해.
한번 하고 싶은 것도 해봐.
근데 둘이 정글 바꾸면 내가 미드를 하기가 싫은데?
개벌레 듀오도 해버려.
내가 서포트 가면 안 돼, 근데 나?
그런가? 나 bottom 가면 안 되나?
나도 서포트 한번.
정글 갈래?
아, 내가 한번 가?
한번 정글 갈래?
난 약간 자유로운 민규의 그런 날아다니는 게 약간 보이긴 하네.
그래, 우리 민규를 너무
그래.
어.
억제했어.
어, 진짜 억제하긴 했어.
아, 정글 픽 좀 말해봐, 민규야. 뭐 하는데?
리신, 뭐 니달리도 조합 파손 가능하고.
100만 원 걸려있습니다.
뭘로 할 거예요?
100만 원.
라인은 그대로 해.
니달리 온다.
됐습니다. 군대 1초.
이거 잠깐만.
이를 못 썼네.
언제든 해도 된다며.
우리 팀 화이팅!
다치지 마.
근데 이거 좋은 게 저 텔이거든요?
음.
시선 끌어보세요.
네.
싸움 갖고 오세요.
네.
보세요, 이거.
니달리 스펠 있어. 뭐 각 안 나오겠다.
빠져보세요.
빼면서 해, 빼면서.
가는 중 천천히 빠지면서
뺄게요.
잘 가라.
걸어도 돼요.
나이스. 여기까지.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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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거 봐줘야 돼. 끝까지 봐줘야 돼. 쉔 노플, 쉔 노플.
쌍각 보세요, 쌍각 보세요.
생각 봐요, 생각.
좋아요.
쉔 잡았고.
쌍각 보세요. 싸우면 이겨요, 싸우면 이겨요.
버려.
아, 우리 팀 나이스.
나이스.
게이드 끝났어요, 게임. 나오면 죽일게요.
이거 라인 받으려면은 오케이.
죽이시면 돼요.
나이스.
나이스.
아주 시원하다.
아래께 볼게요.
다이브 가능. 괜찮아요, 근데.
아, 지금 먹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먹으려 그래요. 이제.
온다, 온다, 온다. 판테온 봐줘, 판테온 봐줘.
안돼, 봐주는 중. 쌍각 보세요, 쌍각 보세요, 쌍각
판테온 봐줘.
이거 공각 봐요.
보세요. 아무쿵, 아무쿵.
아이! 아, 좀 잘못했어요.
잠깐만. 잘 싸워야 돼.
이거 잠깐만.
아무 계속 전장 있어야 돼.
상대 가가라도 아무무 상처, 아무무 상처.
전장 있어야 돼. 전장 있어야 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간다, 간다, 간다.
싸워요, 싸워요.
이걸 설계한 거예요. 이걸 설계 아시겠죠?
근데 이게 춘봉박씨
극혐이에요, 극혐.
이렇게 설계한 거예요.
극혐이긴 하네요.
이렇게 설계.
죽이세요.
그냥 10 극혐이긴 해요. 극혐이 아니라.
진짜 극혐이긴 하네요.
어때 상황? 안에 상황? 우리 밖에 다 있어. 우리.
개피, 개피, 개피. 이란 노플, 노플, 노플. 잡아, 뭐해?
싸워, 싸워, 싸워. 뭐 좀 해봐.
잡아봐.
뭐 좀 해봐, 아무무.
아니, 아무무 보여준다!
걸어, 걸어.
Nice!
됐어요.
Top 전령 갈게요.
top에 전령하세요.
우리 가자. 우리도 백업 가주자.
나이스, 잘 물었어요.
아, 야, 왔어, 왔어. 오빠 왔어, 오빠 왔어, 오빠 왔어.
가주자, 가주자.
해봐.
다 오세요, 다 오세요.
오빠 왔어, 해봐.
오, 그걸 살아있네?
와보세요.
있어, 오빠 가는 중.
오빠 가는 중.
아, 오빠 끝났다. 우리 팀 끝났다.
누나 가는 중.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다 잡았다.
매자이! 까비.
어때?
가자.
제가 마음만은
둘이 성취 볼게. 안 건들게.
샤!
쏘다리고 있어요. 지금 마음으로 쏘다리고 있어요.
죽여요!
나이스.
그래, 안 돼.
나이스!
아니, 이 쉬운 걸 왜 못하냐고.
아, 다음부터는 아, 진짜 민규가 밴 픽 짰어야겠다.
아, 근데 밴 픽을 진짜 조합만 보고 짠다니까.
아, 민규한테 맡겨야겠다.
그냥 이거 생각하고 상성 생각해서 보면 이긴다고.
그리고 김레인 모데카이저 박으면 그냥 어차피 챌린저 마크형으로 좋다니까.
김민교. 와, 이거 탈락팀들 우리랑 상금빵 들어와.
김민교.
4강 탈락팀 우리한테 들어와. 야, 우리 상금 헌터로 가보자.
아, 너무 아, 진짜로 그냥 떨어지는 팀마다 상금헌터 하실래요?
네네, 그럼 저 인정합니다. 내일 떨어지는 팀 나오면은 바로 상금헌터 갑시다.
그거 다 가지고 1,500. 네. 저희 1,500만 원 내면은
아, 진짜 쌓은 다음에 1등한테 딱 뜨자 해서 그러면 우리 잘하면 한 5천도 먹어.
네, 1,500 먹고 준우승자랑 한 판 떠가지고 3,000까지 갑시다.
그니까.
아, 진짜로 난 콜이에요.
아, 좋아요, 좋아요.
저는 콜이에요.
저희가 그러면 invade를 가는 건 어떨까요, 춘봉박님?
춘봉박의 브레이브즈.
가시죠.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니 그부가 먼저 가면 아!
아! 싸워, 싸워, 싸워.
싸우면 돼.
맞짱 떠, 맞짱 떠.
우리 대 우리들이 좆됐어.
아, 이 찍었네. 나 3이란 줄 알았어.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
뭐해 너?
잡고 죽던가.
아!
잡고 죽어, 잡고 죽어. 괜찮아.
라!
3이란 줄 알고 이 찍었어. 씨.
괜찮아요. 잡고 죽는 거 괜찮아요.
이거
이거 들어가면 안 되겠죠?
들어가요, 들어가요. 바로 아무.
들어가죠. 이때 들어가야지, 지금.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가요?
지금 가야죠.
그쵸.
바로 붕대 두 개
뭐예요?
상대 템 사오기 전에.
장전 중 갑니다.
저도 갈게요, 저도 갈게요.
저 개화났어요, 지금.
템 사오기 전에 가야 돼. 템 사오기 전에.
들어가는 게 맞나요, 이게?
이 새끼가 이거, 이 새끼가.
<laughs> 뜯어요.
25초 전에 가요, 가요. 먼저 가요.
릴리아 노플이에요, 릴리아 노플.
아, 이거 어차피 세트 풀 없어요?
근데 이거 레이스.
아, 아무 드립일까요?
네, 대가리 들이미세요, 대가리 미세요.
우리 미는 중입니다.
비에고 잘 잡아야 돼요.
네, 아무 대가 드립일.
비에고.
괜찮아요, 오히려. 괜찮아요, 오히려 좋아요. 아, 세트부터, 세트부터.
일단 레이스는 제가 먹었어요, 레이스 제가 먹었어요, 레이스 제가 먹었어요.
나이스.
다시 세트, 다시 폰.
때려요, 때려요. 이거 때려줘야 돼요.
이거 호흡 내주는.
아무무, 붕대 7초.
할만해요. 이 새끼 무무 뭐야?
야, 씨발, 문도 왔어요, 문도 왔어요.
문도 등장!
무무 변수인데?
문도 등장! 아!
아무 대신 죽어!
아니 이거 씨발 문도 뭐야?
와, 문도가 거기 있네.
대신 죽을 수가 없다!
아니 문도가 와.
좆됐어요, 좆됐어요.
아이씨, 이건 죽었어요.
아, 그부 살리려고 했는데 그부가 죽어.
조실해버렸어요, 그냥. 아, 오케이. 막읍시다, 막읍시다. 이 라인 막읍시다.
저 가는 중, 저 가는 중, 저 가는 중.
아이고.
살려주세요.
깨고 그거 걸었어요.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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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컷.
나이스, 비에고 잡았어요, 비에고 잡았어요.
천천히, 천천히 해보세요. 비에고 컷.
죽었어요.
나비요.
까비요, 까비, 까비.
안 돼! 빨리 못 와서.
안 돼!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저희 집 아쉬운 거 하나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한번 얘기해주세요.
네.
그부가 먹은 값이 안 나오는데요?
야, 이 개새끼야!
<laughs>
근데 저도 보면서 느꼈어요. 그거 저희가 필패인 이유가 있네요. 그부 필패.
아 진짜 이게 너무 아쉬워.
야, 씨발, 하지 마요. 이 판 끝나고 그냥 저 상금 반납 할게요, 그냥.
아 왜요? 아니 마지막 판 이겨야죠.
아, 족같아서 못하겠어요.
아 근데 이 판 초반 인베에서 많이 터지긴 했어. 근데 많이
맞아요, 맞아요. 근데 혹시 제가 궁금한데 혹시 그 쉔 도발이었으면 그 인베 싸움 이겼을까요?
<laughs>
<laughs>
와.
야! 야!
나 공 탔어, 그냥.
아무미 다시 쳐주고 있어요.
얘 잡아요?
저 빼야 되거든요. 빼면서 할래요?
얘 쳐야 돼요.
어우.
Oh my god. 정말 살기 힘들어요.
뭐가 됐나 봐요?
와.
아 이게 근데 봉박씨가 필멸자가 나왔다고 한 지가 지금 한 6분 지난 것 같거든요?
많이 말렸어요, 시작 전에. 제가 처음 보는 템틀이에요, 확실한 거.
<laughs> 게다가 아직도 그리고 제가 치감 간다 그랬는데 굳이 필멸자를 도미닉 올리지.
마이크가 꺼졌나요 혹시 스맵 씨는?
이게 봉박씨가 말을 잃었네요.
아, 잠깐 같이 합심해서 한번 이니시 겁시다.
좋아요.
이게 안 될 것 같기도 하네요. 뺄까요?
얘네가 묵지. 저기요?
아, 좆됐다.
괜찮나요?
스맵 때문에 죽을 것 같아요.
매부?
08초예요, 08초.
잘 빨았다, 잘 빨았다.
죽었어요, 저.
저도요, 수고요.
제가 왜 죽었냐?
저런.
누가 세트를 데려왔어.
그냥 저 상금 반납할게요. 그냥 고생하세요.
아, 저기.
그냥 씨발 못하겠어요.
이게 너무 아쉽네요, 이거.
이 개새끼들아.
아,
그래서 너무 터졌다.
아, 저 못해요. 진짜 못해요, 저.
아예요, 한 더 해요.
왜요? 아, 근데 이게 저희가 또 다 각자 50만 원씩 붙어 있는데 이게 또 막판 이기면 돼요, 막판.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잘해봐요. 우리 1대1 잘했어요. 근데 우리 인베가 너무 아쉽긴 했어요.
춘봉박씨, 저희 봉박씨 없으면 게임 안 굴러가요.
네. 알겠어요.
스매바, 나한테 주소 보내. 바로 돈가스 보낼게. 안 되겠다. 돈가스 배달 보낸다.
전판 인베 사고가 컸으니까.
꼭 말해줄게. 이번 판 이기고 유종의미 거두자.
인정.
오. 오, 기가 막혔다.
야, 핑크 지우자.
와.
핑크 지우자. 핑크 지우자.
나 미드 갈게 이러면.
여기서
맵라프 뭐야?
애쉬가 안 쓴 것 같아.
탈리아랑 온다. 탈리아.
이거 봐줘, 이거 봐줘, 봐줘, 봐줘.
봐줘야겠다, 봐줘야겠다.
야, 오공텔도 봐줄래?
형,
아, 씨발.
카시공 없다. 카시공 없다 이거.
카시, 야, 탈리아 노플, 탈리아 노플.
아, 씨발. 와, 죽냐 이거? 죽었다.
맞을게. 맞아줄 수 있나?
이거 맞아줘도 그건데? <laughs> 민규야?
그건 맞지.
나 같이 맞아줄 뻔했어.
나이스 하나 잘랐어.
너도 갔다. 너 그냥 오른쪽으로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나패드 할 수 있나?
달려줘.
타줘, 타줘, 타줘.
달려줘.
왜 타?
나이스! 빠지면서 kiting! 빠지면서 kiting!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살아야 돼.
개새끼야, 못생겨!
몇 초? 아, 뒤졌네 이러면.
이거 바론 주고 싸움할 거야, 싸움할 거야, 이거.
다운 봐, 다운 봐, 다운 봐.
싸움 너무 좋다. 싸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50.
나타, 나타, 유미 나타, 유미 나타. 아, 그래? 끝이다.
갔어, 갔어.
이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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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나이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릴리아도 갔어, 우리?
나이스.
릴리아도 갔어.
여기 봐줄게, 여기 봐줄게.
좋아, 좋아.
여기, 여기, 애쉬 봐줘, 애쉬 봐줘, 애쉬 봐줘. 봐줄게, 이쪽 봐줄게요.
봐주실 분. 나 유미 나타 주실 분.
나이스.
나이스.
제발 살려줘, 살려줘!
이야!
용할게.
아!
할 수 있나?
살았어, 살았어. 이런데 박아도 돼. 하나 쓰자.
오케이.
바로 들어갈 거야, 바로 들어갈 거야. 에이, 노플.
아, 파이크다.
잠깐만.
일단 파이크 잡았어. 어이, 씨발.
와, 너 죽겠는데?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할 수 있나?
수면, 수면.
나이스면.
나이스. 50 여기.
노플.
50 노궁이고.
50 봐야겠다, 형.
잠깐만.
탈리아 잡음.
어리, 예, 너 해볼래?
천천히 봐줄게. 나 타봐, 나 타봐. 아, 까비. 얘 노플이야.
아.
애쉬 노플이야, 애쉬 노플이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Good, good. 근데 공바가 올라프도 잘한다.
응? 감사합니다.
미카엘 온.
야, 나한테 타, 나한테.
뒤에 50, 뒤에 50. 나 텔 탔어?
괜찮아, 오 괜찮아, 오 괜찮아.
한번 해보자.
큐.
아이, 뭐하냐 오고?
아, 됐어요.
502 왜 여기 있죠?
죽여!
아니 탈리아라 이거 정신 슬프네.
이 새끼 죽여!
힐 몇 초?
길 생겼지롱.
나이스.
야.
이 정도면 3등 한 거야. 100만원이면.
3등!
아.
이겼다.
우승!
웃어.
우승!
100만 원 꼭.
아.
아, 이거 얘 봐도 돼. 얘 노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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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야.
해도 돼.
저는 뭐랑?
아비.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 해도 돼.
이거 봐줄게요.
얘 얘부터 봐줘.
예, 라카모.
그냥 저대 W, 저대 W.
어딨어? 어딨어? 이 새끼 어딨어?
미쳤잖아.
아무데나, 아무데나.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나 안 죽어.
라칸 뛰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로영이 노플. 천천히 싸워봐. 뒤에 알리 온다. 일단 마무리했고. 가자, 다시 가보자, 다시 가보자, 다시 가보자.
잡았어, 잡았어. 이겼어, 이겼어. 무조건 이겼어, 무조건 이겼어.
나이스.
시원하다.
나이스.
여기 날라가라. 나이스.
걔 노플이야.
아, top 좀 밀게, top 좀 밀게.
봐줬다.
잘했다. 라칸이 시선 분산 잘해놨다. 우리 미드 밀었다.
나 여기 좀 많이 맞았고. 나 뺄게. 아, 다음 발은 봐야 될 듯?
이거 top 아칼리 갈 수 있어. Top 아칼리 갈 수 있어.
잠깐만.
나 이제 빠짐.
가줘야 돼? 천천히 해봐. 나이스.
나이스! 와!
어땠어?
선아빠!
어땠어?
미쳤어, 선아빠!
W 잘했다. 나 이거 미드 라인 클리어하고 이번에 바론각 보던지. 바론각 보면서 쌍각 보자.
야, 얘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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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야.
해볼래? 봐봐.
해봐, 해봐, 해봐.
나 텔.
잘했다, 잘했다. 해, 여기 갖고 보자. 각 봐야 어차피 바론까지 해야 돼 이거. 탱크 봐야 돼. 요리부터. 다시 라칸 앞으로 가자. 이거 아 잠만. 오 뭐야, 와씨. 라칸 개잘했다.
와, 모데 지렸다.
아?
이겼지? 레이나 이겼지?
이겼어, 이겼어.
아 오케이.
야, 이겼다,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이러면. 가자 가자. 끝내러 가자.
끝내자.
좀 내려가요.
너무 잘했다, 우리 팀.
아 깔끔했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와, 나이스!
꼴찌는 아니었다 우리.
좋았다.
꼴찌 아니다!
아 꼴찌 아니었다.
아, 내 취향 뭔데?
족같다, 씨발!
<laughs>
아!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참아. 이거 죽여야 돼. 이거 밀고 죽이자.
아이, 다이브해, 다이브해.
아무나 아무나. 뒤에 트페 이거 기스베 골카, 기스베 골카.
간다. 그리고 가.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야!
유종애미 걷었다.
유청의 믿고
아, 씨발.
우승이다, 우승이다.
이겼는데 왜 탈락인가요?
왜 이겼는데 탈락인 거예요?
왜 이겼는데 저희 떨어져야 하나요?
뭐 어째서?
왜 이겼는데 저희 탈락해야 하나요?
오, 에요, 에요.